쭈쭈쭈 쭈쭈쭈.
어, 너무 예뻐.
야,
어디, 자, 같이 보자. 일로 와봐. 아, 이거 놀라지 마.
진짜 좋은 데로 간다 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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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에이, 축하한다 진짜로.
저 너무 감사하죠.
아이, 고맙습니다. 좋은 데로 가서. 아이, 진짜로 고맙습니다.
우리.
먹자가 내려왔네요. 강아지 찾아온 건가? 물 먹으러 내려왔을 거야. 아이고, 먹자야, 왜 내려왔니? 그냥 너한테 가보려고 그랬는데. 쫓아가 볼까요? 사라졌네. 사라졌어. 사라졌어. 사라졌어요. 사라졌어. 아, 또 보겠죠? 또 보겠죠? 네. 아이고, 미안해라. 어디로 갔냐, 근데. 사료나 계속 갖다 줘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미안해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동물 어떤 드라마틱한 먹자 심바 그리고 무지개 강아지들의 이야기의 마지막 회가 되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영상을 찍을 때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찍었는데 이렇게 많은 칭찬과 이렇게 많은 격려와 응원을 받을 줄은 정말 몰랐어요. 전 살다 살다 이렇게 그러면서 저는 정말 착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그리고 아직 살만한 세상이구나. 뭐 이런 거를 느낄 정도로 어마어마한 좋은 말씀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좋은 말씀들의 기가 모여서 얘네들한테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결말이 해피엔딩으로 그렇게 끝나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그렇지 않고 제가 강아지 못 찾았다거나 얘가 강아지를 데리고 먹자가 멀리 갔다거나 그러면 그냥 흐지부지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좋은 결말이 돼서 저도 되게 흐뭇해요. 좀 미안한 것은 먹자한테 좀 미안하죠. 앞에 영상처럼 제가 그때 강아지들 데리고 온 날 먹자가 궁금해서 가는데 산에서 내려오더라고요. 오후에. 그러니까 한 서너 시, 두세 시간 지나서 내려오더라고요. 그러더니만 능숙하게 많이 다녔던 길 같은 길을 걸어가는 발걸음이 되게 경쾌하고 밝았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못 만났던 친구를 만나러 가는 어떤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그래서 마음이 조금 편해졌는데 솔직히 먹자도 슬프겠죠. 네, 슬플 것 같습니다. 좀 미안해요. 그래서 먹자한테는 제가 계속 배고프지 않게 먹이를 계속 줄 것이고, 그 먹이 속에는 심장 사상충이라든가 어떤 질병 또는 충에 관련된 약들을 섞어서 주기적으로 줄 거고요. 먹자는 맛이 없더라도 그것을 꼭 먹어서 건강을 좀 찾았으면, 그리고 좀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임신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근데 지금 강아지 젖댈 때를 거꾸로 계산하면 11월 중순에 낳았을 거고요. 그러면 9월 중순에 새끼를 가졌을 거고, 발정은 8월 말에 했을 거예요. 그러면 다시 거꾸로 계산을 해보면 초여름이나 여름쯤에 또 새끼를 가질 수 있는데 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갔더라도 먹자야 <clears throat> 나하고 가까운 데다가 새끼를 낳아야 내가 또 돌봐줄 수 있으니까 좀 그랬으면 좋겠고, 멀리 나면 심바 플러스 또 찾을 거야. 그러니까 임신 안 했으면 좋겠고, 했으면 좀 그렇게 하면 내가 많이 돌봐줄게. 그리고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힘든 것보다 그 일을 하면서 즐거움이 더 크면 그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즐기는 자는 절대로 이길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든지 즐거움을 찾아서 우리가 천년만년 살 것도 아니고 돈 싸들고 저승 갈 것도 아니니까 하고 싶은 거 하시고 또 즐거운 거 찾아서 그렇게 사는 것이 훨씬 더 재미있는 삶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또 그렇게 또 말씀드리고 싶어요. 감히 제가.
다음 영상은 뭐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뭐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 제가 전화번호 밑에다가 적어 놓을 테니까 혹시 뭐 괜찮은 주제가 있으면 저한테 댓글이 너무 길다 싶으면 전화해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그런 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물을 가지고 영상을 찍는다는 것은 사람처럼 어떤 꾸밈이라든가 연극을 할 수가 없어요. 동물은 그 습성이나 어떤 그 동물의 그 얘네 그 얘를 관찰하면서 얘의 어떤 습성을 가지고 연기를 시켜야 되는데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에요. 더 이제 지금은 우리 배우들이 원체 명배우라서 잘 해주셔서 제가 쉽게 영상을 찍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되게 고맙죠, 걔네들한테. 이제 또 다시 어떻게 또 이런 영상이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들 수고했고 되게 재밌었고 행복했습니다. 아, 건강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